평소에는 우리가 일본어, 중국어, 한국어, 영어로 따로따로 예배를 드렸습니다.
普段は私たちは英語部、また韓国部、日本語部、また中国部、それぞれ礼拝を捧げてきました。
이 시간에는 언어와 나이 그리고 문화를 뛰어넘어서 함께 예배하는 One Family Worship입니다.
今日は言語、また年齢、そして文化を超えた一緒に礼拝するワンファミリー礼拝であります。
그리고 요한 동경교회 교우들뿐만 아니라 올리브하우스 처치 교우들도 함께 예배하는 One Family Worship입니다.
ヨハン東京キリスト教会だけではなくて、オリーブハウスチャーチと一緒に礼拝を捧げるワンファミリー礼拝であります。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가 우리가 한, 하나님의 한 가족이 되었음을 기억하는 One Family Worship입니다.
また、イエス・キリストによって神の家族となったことを覚えるそのワンファミリー礼拝であります。
오늘 읽었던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에게 처음 나타나신 모습입니다.
今日、今日の本文は、よみがえられたイエス様が初めて、えー、弟子たちに会った時に話した言葉です。
오늘 읽었던 본문에 반복되는 중요한 표현이 있습니다.
今日の本文で繰り返される言葉があります。
그것은 바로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는 것입니다.
それはあなた方に平和があるように。
히브리어로 샬롬이라는 것입니다.
ヘブル、ヘブル語ではシャロームという言葉です。
다섯 절밖에 되지 않는 분량 가운데 두 번이나 말씀하십니다.
五節しかない本文でにかいも繰り返されて出てきます。
부활하신 이후에 제자들을 만나서 하셨던 말씀입니다.
よみがえられたイエス様が弟子たちに語った言葉です。
다른 이야기를 하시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평안을 기원하고 있습니다.
他のことは言わずに弟子たちが本当の平安があるようにと願いました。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이야기는 들었지만 믿어지지 않는 제자들에게
よみがえられたイエスのことを聞いたんですけれども、信じていない弟子たち。
예수께서 부활하신 것과 내 삶의 연관성을 찾지 못하는 제자들에게
よみがえられたイエスと自分の人生に関連づけていない弟子たち。
그들에게 찾아오셔서 예수님이 주시는 인사가 바로 샬롬, 평화의 인사였습니다.
そのような弟子たちに近づいて語った言葉がシャロンという言葉です。
우리 옆에 사람에게 같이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じゃあ皆さん、互いに挨拶しましょう。シャロン、シャロン。
샬롬, 샬롬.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이후에 사랑하는 제자들을 만나셔서 세 가지의 인사를 하십니다.
よみがえられたイエス様は弟子たちに会ってからみっつの大切な内容を伝えました。
첫 번째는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입니다.
一つ目はあなた方に平和がありますように。
우리 십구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じゃあ皆さん一緒にじゅうきゅう節を読みましょう。その日、すなわち週の初めの日の夕方、弟子たちはユダヤ人を恐れて自分たちのいる家の戸に鍵をかけていった。そこへイエスが来て真ん中に立ち、あなた方に平和があるようにと言われた。
아멘.
여러분, 제자들의 상황을, 상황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皆さん、弟子たちの立場を想像してみてください。
오늘 본문에 있는 것처럼 유대인들을 두려워해서 문을 닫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今日本文でも書いてあるように、ユダヤ人たちを恐れて塔に鍵をかけていたと書いてあります。
제자들이 모여있는 것을 누가 알아챌까봐 무서워서 문을 잠그고 있습니다.
人々にバレることを恐れて戸を閉じていたんです。
며칠 전까지만 하더라도 예수님과 누가 더 가까운가를 이야기했습니다.
数日前までも誰がイエス様ともっと近いかと話し合いました。
그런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신 이후에는 예수님으로부터 멀리 도망치고 싶어합니다.
イエス様が十字架につけられた後からは、イエス様から誰が遠く離れるのか、それを比べていました。
마치 예수님과 관계없는 사람처럼 보이려고 합니다.
まるでイエス様と全く関係のない人に見せて見せ始めたんです。
예수님이 제자들 만나셨던 때는 예수님의 시체가 없어졌다는 이야기를 들었던 저녁입니다.
また、この本文はイエス様の体がなくなったということを聞いたその夜のことでした。
새벽부터 마리아가 달려와서 예수님의 시체가 없어졌다고 이야기합니다.
早朝からマリアが走ってきて、イエス様の体がなくなったと告げるんです。
베드로와 요한도 예수님의 무덤에 다녀와서는 정말 시체가 없어졌다라고 이야기합니다.
またペテロとヨハネも走ってきて、イエス様の体がなくなったと告げるんです。
근데 조금 있다가 마리아가 달려와서 내가 예수님을 만났다라고 이야기합니다.
またマリアがまた走ってきて、イエス様と出会いましたと話すんです。
혼란과 두려움과 어찌할 바를 모르는 상황 가운데 있는 제자들입니다.
混乱と恐れとまたさまよいの中に陥っている弟子たちの姿です。
그들에게 예수님께서 찾아오셨습니다.
彼らにイエス様が近づいてくる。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샬롬이라고 인사하는 것은 단순히 무서워하지 말아라 라는 뜻이 아닙니다.
イエス様が彼らにシャロームという挨拶をするのは、ただ怯えるなということではないんです。
우리가 아는 것처럼 제자들의 상황은 샬롬이니, 샬롬이란 인사를 주고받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皆さんもご存知のように、弟子たちはシャロームを言えるそういう場合ではないんです。
하지만 예수님께서 오셔서 그들에게 샬롬을 확인시켜 주십니다.
しかしイエス様が近づいてきて、彼らにシャロームことを確かめる、その確信させるために来られました。
그들에게 주어진 샬롬은 세상이 알 수도 없고 빼앗을 수도 없는 평안이라는 것입니다.
彼らに与えようとするシャロームは、世にもない、また世が奪われることのない本当のシャロームです。
샬롬은 단순히 전쟁이 없는 상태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またシャロームというものは戦争がない状態ということを言うのではないんです。
풍요로운 삶을 말하는 것도 아닙니다.
また豊かな生活を指しているのでもないんです。
그것은 하나님과의 관계와 연결된 것입니다.
それは神様との関係と関わっています。
하나님과의 관계가 올바르게 세워져 있는 상태를 참된 평안, 샬롬이라고 이야기합니다.
神様と正しい関係に結ばれているのが本当の平安であるシャロームです。
그래서 요한복음에서 예수님이 계속 강조하신 것이 샬롬, 평안을 주시겠다라는 것입니다.
ですから、ヨハネの福音書で繰り返しで強調されているのは、神様が与えようとする平安、シャロームであります。
우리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じゃあ皆さん、ヨハネのよる福音書じゅうよん章のにじゅうなな節を一緒に読みましょう。私は平和をあなた方に残し、私の平和を与える。私はこれを世が与えるように与えるのではない。心を騒がせるな、怯えるな。
예수님께서 주시는 평안, 그것은 세상이 빼앗을 수 없는 것입니다.
イエス様が与えようとする平安は、世が奪うことのできない平安です。
세상이 줄 수도 없는 평안입니다.
また、世が与えることができない平安です。
그것은 우리의 상황과 관계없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また、それが私たちが置かれている環境と関係のない平安です。
그 평안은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를 세워줌으로 오는 것이었습니다.
その平安は神様との正しい関係に基づいて与えられる平安です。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주시는 평안이 바로 그 평안입니다.
イエス様が弟子たちに与えようとする平安がまさにその平安です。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된 그들에게 주시는 샬롬입니다.
それはイエス・キリストによって神様の子供になるというその平安です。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평안, 진정한 샬롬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イエス・キリストの中で本当の平安、シャロームを味わうことができます。
두 번째로 예수님께서 평안을 전하라라고 이야기하십니다.
二つ目は、イエス様がその平安を伝えな、伝える人になりなさいと教えます。
샬롬을 전하라는 것입니다.
シャロームは伝えるべきです。
우리 이십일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じゃあにじゅういち節を一緒に読みましょう。イエスは重ねて言われた。あなた方に平和があるように、父が私をお使わしになったように、私もあなた方を使わす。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낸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父なる神様が私を使わしたように、私もあなた方を使わす。
그리고 말씀하시는 것이 평안을 준다라고 말씀하십니다.
それでその平安をあなた方に与えるという約束です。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평안은 내 안에만 머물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神様が私たちに与える平安は、ただ私たちの中にとどまるだけではないんです。
우리를 세상에 보내시면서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겠다 약속하십니다.
私たちを世に使わすともに、私たちに平安を与えるという約束です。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것처럼
神様がイエス様を世に使わしたように、
예수님께서 그의 제자들을,
イエス様がその弟子たちを、
그리고 제자들로 말미암아 예수를 믿게 된 우리들을 세상에 보내시는 것입니다.
弟子たちを通してクリスチャンになった私たちを世に使わしているんです。
그리고 우리가 있는 바로 그곳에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샬롬을 누리게 하시는 것입니다.
そういう世の中で私たちはイエス様が与えたシャロームを味わっているのです。
예수님은 이 말씀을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먼저 말씀하십니다.
この話をイエス様が十字架につけられる前から弟子たちに教えたわけです。
우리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ヨハネの福音書じゅうろく章のさんじゅうさん節を一緒に読みましょう。
これらのことを話したのは、あなた方が私によって平和を得るためである。あなた方には世で苦難がある。しかし勇気を出しなさい。私はすでに世に勝っている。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샬롬, 평안을 누리게 됩니다.
イエス・キリストの中で本当のシャロムを味わうことができます。
그런데 그것을 누리는 장소가 세상이라고 이야기하십니다.
その味わう場所はこの世という意味です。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これ世では私たちは困難に会えますと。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에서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この世では私たちは困難しかないと思わせるかもしれません。
하지만 세상이 주는 평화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주시는 평안이 너희 가운데 있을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しかし世が私たちに与える平和ではなくて、イエス様が私たちに与える平和です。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것처럼 하나님 우리를 세상 가운데 보내셨기 때문에.
それはイエス神様がイエス様を世に使わせたように、私たちをも世に使わせているんです。
그래서 세상이 알지도 못하고 빼앗지도 못하는 하늘로부터 오는 평안을 우리 가운데 누리게 하시는 것입니다.
ですから世が知らない、また世が奪うことのできない平安を今私たちが味わっているんです。
그리고 그 평안이, 그 샬롬이 흘러 넘치도록 하십니다.
そしてその平安が私たちを通して溢れるようにさせてくださいます。
그 평안이 흘러 넘침으로 말미암아 일어나는 결과가 무엇일까요?
その溢れることによってもたされる結果は何でしょうか。
우리 이십삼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それがにじゅうさん節です。一緒に読みましょう。誰の罪でもあなた方が許せば、その罪は許される。誰の罪でもあなた方が許さなければ許されないまま残る。
죄를 사하는 권세는 하나님께 있습니다.
罪を許す権利は神様にあります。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죄 사함을 받게 됩니다.
イエス・キリストによって罪が許されます。
아무나 다 죄 사함을 받을까요?
すべての人が許されるわけではないです。
그렇지 않습니다.
そうではないです。
누구나 죄 사함을 받을 수 있지만 아무나 받는 것은 아닙니다.
誰でも罪の許しを受けるんですが、すべての人が許されるわけではありません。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고 그를 믿는 자들에게 죄 사함이 주어집니다.
イエス・キリストを自分の救い主として受け入れた人が、その人の罪が許されます。
우리에게 주어지는 사명이, 명령이 바로 그것입니다.
私たちに与えた命令がまさにその通りです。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선포하라는 것입니다.
それはイエス・キリストが救い主であること、また生きる神の子供であることを宣言することです。
그 선포를 듣고 예수를 구주로 영접하는 사람들은 누구나 죄사함을 받게 될 것입니다.
その宣言を聞いてイエス・キリストを自分の救い主として受け入れた人は誰でもその罪が許されます。
하지만 그 복음의 선포를 듣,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들의 죄는 그대로 남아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受け入れない人は罪がそのまま残るんです。
그래서 제자들에게, 제자들을 통해서 예수를 믿게 된 그리스도인들에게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복음을 전하라는 것입니다.
ですから弟子たちに、弟子たちを通してクリスチャンになった私たちに与えた使命は福音伝道そのものであります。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하고 전하라는 것입니다.
命であるキリストを宣言し、また伝えることです。
온 땅과 만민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세우라는 것입니다.
すべての地、すべての民にイエスの弟子として作りなさいという命 令です。
그것을 위해서 땅 끝까지 가라고 명령하십니다.
それは地の果てまで行きなさいと命じています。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라고 말씀하십니다.
父、子、聖霊の御名によってバプテスマを授けなさいと命じています。
주님께서 분부하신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イエス様が教えたすべてを守るように教える命令であります。
영혼 구원에서 제자 삼으라고 말씀하십니다.
魂の救いと弟子作りであります。
이것이 바로 제자들에게 주어진 명령입니다.
これが弟子たちに与えた命令です。
그들을 통해서 세워질 교회들에게 주어지는 명령입니다.
弟子たちを通して建てられた教会に与えた命令です。
그래서 그렇게 세워진 우리 교회에 주시는 명령도 동일한 것입니다.
その中で建てられた私たちの教会にも与えた命令であります。
영혼 구원하여 제자 삼는 것입니다.
魂の救いと弟子作りであります。
영혼 구원에서 좋은 그리스도인으로 세워가는 것입니다.
魂の救いを通して良いクリスチャンとして建てられていくことです。
이 명령이야말로 제자들에게 주어진 마지막으로 주신, 그리고 우리들에게 주신 가장 크고 위대한 사명이 아닐 수 없습니다.
これこそがイエス様が弟子たちに与える最後の命令であり、また一番大きな、また偉大な命令でもあります。
예수님이 주시는 샬롬을 내 안에서만 누리고 있는 것이 아니라 다른 이들에게, 아직도 평안이 없는 이들에게 나누어 줄 수 있는 것입니다.
イエス様を通して味わったそのシャロームは私たちだけではなくて、まだこれを知らない人々に伝えることです。
우리가 세상 속으로 보내심을 받아서 어떻게 이 평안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을까?
使わされた私たちはどうすればこのシャロームを味わいながら伝えることができるのか。
이 샬롬을 어떻게 나눌 수 있을까?
このシャロームをどのように他の人と分かち合うことができるのか。
그래서 예수님께서 세 번째 말씀하십니다.
それがイエス様が言われたみっつめであります。
세 번째로 성령을 받으라 말씀하십니다.
聖霊を受けなさい。
우리 이십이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じゃあにじゅうに節を一緒に読みましょう。そう言ってから彼らに息を吹きかけて言われた。聖霊を受けなさい。
성령을 받으라라고 말씀하시는 이 장면은 창세기에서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시고 영을 불어넣으신 모습과 일치하고 있습니다.
聖霊を受けなさいという言葉は、私たちが創世記で神様は人間を創造し、自分の息を吹きかけたその場面を想像をさせます。
그것은 하나님의 영이 그와 함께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それは神の霊が人と一緒にいるという話です。
성령이 우리 안에 충만하게 거하게 될 때 우리는 예수님이 주시는 샬롬을 누릴 수 있습니다.
聖霊が私たちの心に満たされるときに、イエス様が与えたシャロームを味わうことができるんです。
성령이 우리와 함께하고 있을 때 예수님이 주시는 샬롬을 세상 가운데서 누릴 수 있습니다.
私たちが聖霊に充満されたときに、イエス様が与えたシャロムをこの世の中で味わうことができます。
우리가 성령 충만할 때 우리는 세상 가운데 샬롬을 선포할 수 있습니다.
聖霊が充満されるときに、イエス様が与えたシャロムをこの世に対して宣言することができます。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시기 전에 강조하신 것이 성령을 받으라라는 것입니다.
イエス様が十字架につけられる前に弟子たちに命じたことは、聖霊を受けなさい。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이후에도 강조하신 것이 성령을 받으라라는 것입니다.
イエス様がよみがえられた後から弟子たちに強調したのは、聖霊を受けなさいという言葉です。
그리스도인들에게 중요한 것은 부활절뿐만 아니라
クリスチャンにとって重要なのはイースターだけではなく、
성령 강림주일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聖霊降臨節を待ち受けるということです。
복음서가 끝난 이후에 사도행전은 성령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福音書が終わってから聖霊によるこの使徒の働きが始まります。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평안을 누리기 위해서,
それはイエス・キリストによってのシャロームを、平安を味わうために、
우리를 보내신 세상 가운데서 세상이 빼앗을 수 없는 샬롬을 누리기 위해서,
この使わされた世でこの世が奪うことのできないシャロームを味わうために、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기쁨을 누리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바로 성령 충만입니다.
日々神様との交わりを楽しむ、楽しむために必要なのは聖霊の充満です。
성령 충만을 통해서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는, 세상을 뛰어넘는 평안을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기 원합니다.
聖霊聖霊充満を通してこの世が与えることのできないその喜びを味わうことができるように願います。
기도하겠습니다.
お祈りします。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愛する神様、感謝します。
우리에게 부활하신 예수님으로 말미암은 평안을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私たちがよみがえられたイエス・キリストを通して与えた平安に感謝します。
우리를 보내신 세상 속에서 샬롬을 누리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この世の中で味わうことができるシャロームに感謝します。
우리가 누리는 샬롬이 다른 이들에게도 전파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どうか私たちを通してシャロームを他の人々に伝えることができたことを感謝します。
주님이 약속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날마다 그 샬롬을 누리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どうかイエス・キリストの中で日々そのシャロームを味わうことができるように助けてください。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感謝し、イエス・キリストの御名によってお祈りします。
아멘.